네. 현재 반대, 시제의 반대입니다. 아 시대의 그렇군요. 네. 이 반대이고요. 이제 과거, 네. 잠시만, 과거를 설명드리자면. 네. 그, 네. 네. 그 정법은 만약에 내가 그랬다면 랬을 것이다라고 하는기 때문에 라는 네. 만약에 있어요. 그 네. 이 주어. 네. 그리고 이제 조동사. 네. 동사 그리고 동사 원상인데 여기서 도, 조동사의 시제가요. 네. 핸, 아, 부동산은 보통 뭐, can, 네. will, may가 네. 있는데, 네. 부동산 시제가 과거 시제기 때문에 can은 코드로 바꿔주고요, 네. 네. will은, 그리고 이제 네. may는. 아, 그렇군요. 때문에, 오, 완벽하게 했습니다. 네. 네, 과거 시제 했었던 네. 거예요. 부동, 부동산, 부동사 아. 부동산, 는동 네. 조동사는 과거 시제를 썼습니다. 네. 여기 동사 앞에 과거에서 나오고 그리고 네. 동사 원형을 제대로 쓰였는지 그리고 네. 조동사 의 시제가 과연 과거 시제에 맞게 쓰였는지 <laughs> <laughs> 네. 와 완전 이해됐어요 선생님 와 <laughs>